전북 지역 농업 특성화 사업의 건물과 장비를 불법 활용해 논란이 되었던 완주군에서 이번에는 지역 전략식품산업 육성 보조금 담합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지난번 지역 농업 특성화 사업인 발효기술 응용 식초 특화 사업의 건물과 장비 불법 활용 논란으로 문제가 되었던 완주군에서 이번에는 식품 가공 분야에서도 보조금 담합 의혹이 불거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완주군에 위치한 식품 가공 공장입니다. 완주군의 지역 전략식품산업 육성 보조금을 지원받고 있는 지역자원특화사업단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A모 씨는 본인이 대표로 있는 법인 사업체에 약 1억 원의 보조금을 수의계약으로 진행한 바 있습니다. 지자체 수의계약 관련법에 따르면 수의계약 가능 비용 범위는 2천만 원 초과 5천만 원 이하인 계약으로서 특별한 조건이 아니면 정당한 입찰을 통해 진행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외부로 반출된 완주군 로컬푸드 산하법인 식품가공센터의 가공 장비 중 몇몇 장비가 허가되지 않은 업체로 옮겨져 무단으로 이용했다는 의혹도 제기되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완주군 로컬푸드 산하식품가공업체 대표 A모 씨에게 이에 따른 답변을 듣고자 했지만 서면 질의에만 대응하겠다 밝히며 대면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저처럼 아직 사무국장 신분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감사 중인 사항들도 민감한 사항들도 있으니 서면으로 질의사항 주시면 저도 입장이 난처해서 인터뷰를 못하는 거 죄송해요.
완주군 김재천 의원은 완주군의 식품보조금 지원 사업의 방만한 운영 실태를 지적하며 이런 문제를 눈감아준 공무원들과 관련 업체에 대한 전체적인 사전감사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위수탁을 맡은 이 업자들이나 이 단체들이 좀 더 우리 완주를 생각하고 완주의 농민들을 생각했다면 이렇게 하진 않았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분들과 접촉했을 때 처음 하시는 말씀은 우리 완주에 이러한 농산물이 없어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다. 처음부터 이 사업을 하지 말았어야죠. 계획재배라든지 농민들에게 교육까지 다 시켜놓고 이런 부분도 우리 농민들의 그 교육받은 농민들에게 농산물을 받은 근거를 갖고 나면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김재천 의원은 보조금을 받고 중단되는 일명 먹튀 사업이 속출하고 있고 특정인이 다수의 용역을 매년 지속해 수주하는 일명 유착관계에 의한 밀어주기식 행정이 만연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완주군 소양 쪽에 제조 인허가를 받지 않은 식품소재 반가공 B업체에 거액의 보조금을 지원한 불법적인 정황과 이에 관련 공무원들이 관여되어 있는 정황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거기 허가를 받지 않고 설치한 게 맞고요. 추가로 확인해 보니까 담당자분이 원상회복 계고를 했네요.
앞에 있는 탱크 부분도 그 지금 무허가 건물, 예, 불법적으로 지금 설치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거기 있지 않아야 제품들, 기계 설비, 기계들이 있어서 그게 지금 문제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실적 채우기에 급급한 보이기식 행정과 관행들이 방만으로 이어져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완주군의 지역 보조금 지원 사업에 대한 전반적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